부산광역시의회 본회의 주요 안건을 알려드리는 부산시의회 의정리포트입니다. 부산광역시의회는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칠일까지 십오 일간의 일정으로 제삼백구 회 임시회를 모두 마쳤습니다. 시의회는 이번 임시회 기간 동안 이천이십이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를 승인하고 조례안 서른두 건, 동의안 쉰 건, 의견 청취안 한 건, 결의안 한 건을 심사해 총 여든네 건의 안건을 원안 가결 일흔한 건, 수정 가결 아홉 건, 심사 보류 세 건, 부결 한 건으로 처리했습니다. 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이틀 동안 열여섯 명의 의원들이 시정 질문에 나서 명지 소각장 대책, 안일한 방재 행정 등 부산시와 부산시 교육청의 현안에 대해 날카롭게 지적했으며 시월 칠일 제사 차 본회의를 열어 상임위원회 심사를 거친 일반 안건에 대한 심의 의결을 진행한 후 열아홉 명의 의원들이 오 분 자유 발언에 나서 부산시와 부산시 교육청의 다양한 현안에 대해 발언하고 정책 대안을 제시했습니다. 이날 본회의에서는 부산광역시 산하 공공기관장 후보자 인사검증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 및 위원 선임의 건을 의결해 향후 부산광역시 산하 공공기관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검증을 진행했습니다. 앞으로도 제구 대 부산광역시의회 일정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상 부산시의회 의정리포트를 마치겠습니다.